안녕하세요, 김칭칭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보물상자의 모든 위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. 보물상자는 2시간마다 리젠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. 채널별로도 따로 시간이 돌아갑니다. 그리고 한 지역에 다수의 보물상자 위치가 존재할 경우 리젠 시간마다 한 곳에서만 보물상자가 나타납니다. 이 점 주의해주세요. 보물상자는 스킬 성장 재료, 제작 재료, 주문서와 축주문서 등등을 드랍하는데 생각보다 적지 않은 양이 나옵니다. 그래서 오픈 초부터 보물상자만 열고 다녔던 분들은 현재 꽤나 막대한 보상을 얻으셨기에 조만간 패치가 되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패치가 된다 한들 아마도 리젠 시간의 변동만 있지 싶어요. 일단 자리는 알아두시면 나쁠 게 없으니 제 영상의 지도를 잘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테라가드 그리고 트리아의 보물상자 지도를 배경으로 한 땀 한 땀 찍어서 만들었으니 스크린샷 등을 사용하시거나 스크린샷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댓글 상단에 고정으로 이미지 다운로드 링크 주소 올려둘게요. 그럼 더욱더 유용하고 좋은 영상들로 찾아올게요. 김칭칭이었습니다. 구독! 감사합니다.